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고린도전서 8장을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고린도전서 8장을 공부하려고 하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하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웃을 유익하게 하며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크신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8장입니다. 8장에서 이제 주로 다루어지는 그 주제는 우상 제물을 먹어도 되는가라는 그 문제가 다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먼저 간략하게 살펴보면 우상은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아니, 우상은 나무 조각, 돌 조각 뿐이라뇨? 아무것도 아니라뇨? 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란 말입니까? 네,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상은 헛것이에요. 실체적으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저것들은 뭡니까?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 고안해낸 것들이죠. 사탄 마귀가 속인 것들입니다. 우상은 실제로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불교 신을 만들었습니까? 하나님이 알라 신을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용왕 신을 만들었습니까? 없어요. 네, 없습니다. 그럼 그것들은 무엇입니까? 인간들이 꾸며낸 것들이죠. 사탄 마귀에게 속아서 그림으로 그리고 나무나 돌로 조각한 것들입니다. 헛것들입니다. 없는 것들이에요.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실제로 봤는데요. 물론 사탄 마귀와 그 무리들이 함께 타락한 천사들이 그것들은 실제로 있는 것들이죠. 그것들이 뭐 우상 행세를 해서 사람들이 우상이 실제로 있나 보다 그러겠지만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지 않았는데 생긴 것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돌조각, 나무조각이다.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이다. 이것을 8장에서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고, 음식을 먹고 안 먹고가 우리의 믿음에 영향을 끼치는 것 아니다. 그러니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뭐 잘못된 것 아니고, 또 음식을 안 먹는다고 해서 그것이 뭐 믿음에 더 큰 유익이 되는 것 아니다. 음식을 먹고 안 먹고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뭐 마음대로 어디에서나 모든 음식을 다 먹을 수 있냐? 그것은 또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우상도 아무것도 아니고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뭐 귀신이 붙어 있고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으면 우리 믿음이 약해지고 믿음이 타락하게 되고 악마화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음식을 우리가 아무 때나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있냐? 그것은 또 아니죠. 그것은 이제 그럼 어떻게 먹을 수 있냐? 그것은 우리의 권리인데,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권리인데 그 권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 지식이 있는 자, 믿음이 강한 자들, 그 권리에 대해서 잘 아는 자들은 아, 내 권리니까 내 마음대로 하면 되지. 그래서는 안 되고 아직 온전한 지식을 갖지 못한 자, 성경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는 자, 믿음이 약한 자들을 배려하면서 사랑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오히려 그들의 믿음이 더 강해지도록 도우면서 우리가 그 권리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식을 사용할 때 사랑으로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3절에 보게 되니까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1절부터 3절이 말하는 내용이죠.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어떤 지식이 있습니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무 조각, 돌 조각일 뿐이다. 그래서 음식, 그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음식을 먹고 안 먹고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그 지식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지식이 교만하게 한대요. 그럼 그 자체가 나쁜 것이냐? 이거 하나님의 뜻인데, 그럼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교만하게 하냐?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은 고귀한 거죠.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그 음식에 귀신이 붙어 있는 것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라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지식이죠. 근데 이 지식인데 이 지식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이웃을 사랑하면서 이웃의 믿음이 유익을 얻게 하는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교만한 거죠. 그것은 그 지식이 있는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지식이 있는 사람이 범죄하게 되는 것이고 또 이웃을 범죄하게 하는 그러한 나쁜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지식인데 그것을 올바로 사용하지 않으면 사람을 교만하게 해서 다른 사람으로 죄짓게 하고 자신도 죄짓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식은 반드시 사랑으로 적용이 돼야 돼요. 사랑으로 사용이 돼야 됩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위하는 마음이죠. 그래서 내 지식을 그것을 사용할 때 덕이 되게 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믿음을 세워주는 목적으로 그 열매를 맺도록 그 내 지식을, 내 믿음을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그 다른 사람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멈춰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줄 때까지 기다릴 줄도 알고, 아니면 좀 더 적극적으로 뭐 설득을 하든지 아니면 좀 가르쳐 주든지 사랑으로, 이 미련한 놈아 그것도 모르냐, 아니 넌 알 바 아니다, 내가 그냥 해버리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에도 우리가 다른 이웃을 사랑하면서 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8장에서 또 9장에서 또 10장에서 걸쳐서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식을 사랑으로 사용할 때, 이웃을 사랑함으로 적용할 때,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적용을 하는 것이고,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도 사랑해 주십니다. 기뻐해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태도로 내가 모든 삶을 교회 생활을 해야 될까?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서 배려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려는 목적으로 우리가 모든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이나 그렇게 해야 됩니다. 4절부터 6절 이제 그 지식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음식도 아무것도 아니고 참된 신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4절부터 6절에 보게 되니까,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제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니까 뭐 그럴 수 있나 그랬지만 성경이 4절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고 사탄이 속인 거예요. 사탄과 그 함께 타락한 그 무리들이 마치 우상 행세를 한 거예요. 아, 내가 바다신이다. 내가 하늘신이다. 뭐 내가 삼신 할매다. 뭐 이런 식으로 거짓 인간을 속인 거죠. 속지 마세요. 5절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많은 신들이 있지만 다 헛것입니다. 다 인간이 만들어낸 고안해낸 것들이에요. 6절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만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은 한 분입니다. 신은 한 분이에요. 신은 하나님 한 분이에요. 우리가 믿는, 성경에서 믿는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에요. 다른 신들 많이 있잖아요. 세상에 수많은 신이 있죠. 일본에는 800만 개의 우상이 있다 그러죠. 다 거짓된 것들입니다. 헛것들이에요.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죠. 그분이 우리의 구주십니다. 모든 만물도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일을 행하셔서 된 것이지 우상들이 스스로 무엇을 해서 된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만물을, 인간을, 천사를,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거예요. 이것만 사실이지 다른 것들은 다 거짓입니다. 그래서 바른 지식에 대해서 이제 4절부터 6절에서 알려주고 있는 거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다. 다른 것들은 다 거짓된 거예요. 창조주, 구원주는 오직 하나님이에요. 다른 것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없습니다. 없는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없는 것들을 조각해놓고 없는 것들을 그림 그려놓고 없는 것들을 상상해놓고 그것들을 두려워하고 그것들에게 절하고 그것들에게 우리가 소원을 빌고 그것들을 의지하는 거죠. 인간이 죄로 오염되고 부패되어서 이렇게 어리석고 미련하게 된 거예요. 7절 그러나 이 지식은 4절부터 6절이죠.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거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그랬어요. 근데 이 지식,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고 다른 모든 것들은 헛것이다, 거짓이다, 없는 것들이다, 인간이 만들어낸 것들이다 라는 지식이 없어요. 없어갖고 이거 우상이 만든 건데, 아니면 이 우상에게 바쳐진 건데, 우상의 영향력이 있는 건데, 우상 귀신이 여기 붙어 있는 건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제사를 드리고 그 먹을 때에도 그런 식으로 먹고, 그러니까 죄 짓는 거죠. 없는 것을 있다 그리고 우상을 실제적으로 있다 그리고 우상을 의지하고 우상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우상에게 돌리는 거죠. 아직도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식 4절부터 6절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헛것이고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다. 이 지식을 가르쳐야 됩니다. 교회에서 항상 가르쳐야 돼요. 그리고 또 배워야 됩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을 해줄 때 아멘하고 해야죠. 아닌데 뭐 우상 아직도 있는데, 용양신 있는데, 뭐 옥황상제 있는데, 불교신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면 아멘하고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8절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니라. 음식은 음식이에요. 음식을 먹으면 힘이 나갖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뭐 이렇게 믿음이 강해지고, 음식을 안 먹으면 뭐 약해지고, 우상에게 드린 제물 음식을 먹으면 내 믿음이 타락해지고, 그런 거 아닙니다. 8절에서도 음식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도 못한다 그랬어요. 먹는다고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못 먹는다고 더 잘 못 먹는다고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물론 구약 때에는 하나님이 음식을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레위기 11장에 보게 되면 먹어야 될 음식, 먹지 말아야 될 음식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징어를 먹는다. 그러면 믿음에 이렇게 믿음이 곁길로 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죠. 근데 그때에도 오징어에 뭐 은혜가 없고 양고기에 소고기에는 은혜가 있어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일시적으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일시적으로 그것을 사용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근데 신약 때에는 그것을 하나님이 폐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음식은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기간 동안에는 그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 법을 이제는 사용하시지 않으니까 그 법에 우리는 더 이상 이렇게 어떤 영향을 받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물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그 정신은, 더러운 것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그 정신은 여전히 우리가 본받는 겁니다. 그러나 실제로 오징어는 안 먹어야 되고 뭐 양고기는 소고기는 먹어야 되고 그런 일은 없는 거예요. 양고기 소고기 먹으면 믿음이 더 강해지고 오징어 먹으면 비늘 없는 고기 먹으면 장어 먹으면 뭐 믿음이 약해지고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음식은 아무것도 아니다. 먹어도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음식은 이렇게 우상도 아무것도 아니고, 그래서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니까 우상에게 제물을 바친 음식에 우상이 붙어 있고 그것도 아니죠. 그냥 음식이죠. 그래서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이러한 지식, 4절부터 6절에 있는 이 지식을 사용할 때에는 7절, 8절을 넘기지 않고 했는데 사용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것을 이웃을 배려하면서, 믿음이 약한 자를 배려하면서, 사랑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이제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그 권리를, 그 지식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9절 보게 되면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잖아요. 그 권리를, 우리가 권리가 있잖아요. 왜냐, 4절부터 6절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신이고 다른 것들은 다 거짓되고, 아니 우상에게 바친 음식은 그냥 음식일 뿐이니까 그걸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자유가 있잖아요. 근데 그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 있는 내가, 4절부터 6절에 있는 지식을 아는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지식이 있어요. 그리고 그 권리가 있어요. 아, 그럼 지식이 있고 권리가 있는데 왜 내 마음대로 못하냐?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지식이 있고 권리가 있을지라도 그것을 사용할 때에는 형제를 생각하면서, 형제를 이제 배려하면서 그 형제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오히려 강해지도록 그 방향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양심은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기능이죠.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약한 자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모두가 가졌죠. 근데 믿음이 약한 자의 양심은 이제 믿음이 강한 자의 양심과 좀 다르죠. 믿음이 강한 자, 지식이 있는 사람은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 우상에게 제물을 바친다고 해서 뭐 그 음식이 더러워지고 귀신이 붙냐? 그거 아니다. 이건 음식이야. 그래서 먹을 수 있어. 이러한 믿음이 없어요. 이러한 지식이 없고, 아이고 이거 우상에게 바쳤는데 이거 문제되는 것 아닌가? 뭐 이러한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러한 생각이 있는데 믿음이 강한 사람이 그 이제 예를 들어서 공무원이 이제 그 종교 행사 거기 초청을 받으니까 어쩔 수 없죠. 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공무원이 제사 행위에는 참여하는 건 아닙니다. 같이 제사 드리고 뭐 같이 절하고 그거는 안 되는 거죠. 공무원으로서 거기를 방문한 거예요. 그리고 모든 제사, 그러한 우상 제사가 다 끝났어요. 거기에는 참여하지 않고 끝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점심을 먹어요. 점심을 먹을 때에는 <laughs> 먹을 수 있는 거죠. 그것은 얼마든지 아직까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근데 그러나 믿음이 강한 사람은 얼마든지 뭐 점심 먹을 수 있지라고 그렇게 하는데, 아직 믿음이 약한 사람, 저거 우상에게 바친 건데, 저 음식 더러운 건데, 그것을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 믿음이 강한 사람이 그것을 먹는 것을 보고 그럼 나도 먹을까? 근데 양심으로는 이거는 죄 짓는 건데, 그 양심을 어기면서 먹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하나님께 죄 짓는 거죠. 하나님께 죄라고 여기는 것을 그가 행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그러한 그 지식을 따라 행할 때에 당연한 권리니까, 뭐 당연한 거니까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말고, 당연한 권리일지라도 자유가 있을지라도 형제를, 믿음이 약한 사람을 배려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11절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멸망한다라는 것은 우상이 이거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 이거 먹으면 우상과 하나 되는 건데 하면서 이렇게 먹으니까 그 사람이 구원이 취소되고 지옥에 떨어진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범죄한다라는 거죠. 그 양심이 더러워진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죄를 짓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없지 않냐라는 거죠. 믿음이 약한 자를 너가 강한 자가 보호하고 지켜주고 그 믿음을 강하게 해줘야지. 오히려 그 믿음이 약한 자를 실족하게 하면 어떡하냐. 양심과 다르게 행동하게 하면 어떡하냐. 하나님께 죄 짓도록 하면 어떡하냐. 이것을 말하는 거죠. 그는 누구냐? 그리스도께서 사랑하는 자 아니냐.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해서 죽지 않았냐. 근데 어떻게 그 그리스도가 사랑하는, 그리스도가 그를 위해서 죽은 그 사람을 그렇게 함부로 대하느냐. 배려하지 않냐. 사랑하지 않냐. 그것은 하나님께 죄 짓는 거다 말하고 있어요. 12절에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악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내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거는요, 그 이웃에게만 죄 짓는 게 아닙니다. 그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 이웃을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죄 짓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게 왜 사랑해야 되는지 알겠죠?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고 하나님께 죄 짓는 거예요. 이웃을 죄 짓게 하는 거, 하나님께 죄 짓는 겁니다. 제 말이 아니라 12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권리를 함부로 써서 형제로 하여금 자신이 알고 있는 대로 양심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것은 형제에게 죄 짓는 것이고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 너의 자유일지라도 너의 권리일지라도 그것을 행할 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해라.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되면 멈춰라. 기다려라. 설득해라. 그리고 하나님을 설득하라는 게 아니라 그 영광이 될 때까지 이웃을 설득해야 되는 거겠죠. 그리고 또 그리고 이웃이 아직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따라오지 못한다면 멈춰라. 그리고 기다려라. 그리고 이웃에게 설득해라. 그리고 이웃이 알아듣도록 도와줘라. 그 이후에 행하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8장 전체를 통해서. 그래서 13절에 바울은 그렇게 했어요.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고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중요한 게 뭡니까? 영원히 그 한 사람이 중요한 거죠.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내가 먹는, 안 먹으면 어떻습니까? 또 먹으면 어떻고. 근데 안 먹으면 형제가 더 유익을 얻는다면 안 먹으면 되죠. 먹으면 형제가 실족한다면 안 먹으면 되죠. 그러한 마음과 태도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마음과 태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사람이 더 힘들고 어렵겠죠. 이런 것도 참아주고 저런 것도 이해하고 배려하고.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신다 그랬잖아요. 3절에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12, 13절도 또 넘기지 않았네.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또 하나님이 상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를 이렇게 알려주고 계시니까 이 말씀을 따라야죠. 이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큰 은혜를 내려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성도님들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든 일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또 그것을 사용할 때 적용할 때 하나님 영광을 생각해야 되고 이웃을 생각해야 되는 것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전에는 믿음이 약한 자였습니다. 믿음이 강한 자들이 우리를 참아주고 또 배려해주고 또 가르쳐주고 인도해줌으로 우리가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이제 우리도 믿음이 약한 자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의 믿음을 세워주는 이 귀한 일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성도님들도 평안히 잘 또 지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